이거 봐봐, 정말 크다. 와.
그리고 유라시아 불곰 친구들 이렇게 거대한 덩치로 달리기를 하게 되면요, 달리기 속도가 무려 시속 35km에 달하는 친구들이에요. 우사인 볼트 선수보다 조금 더 빠른 속도 가지고 있는 친구들입니다.
야, 진짜 사람
하지만 우리 곰 친구들 땀을 식힐 수 있는 땀샘 구멍이 없다고 합니다. 그래서 곰 친구들은 땀을 식힐 때에는 주로 잠을 자면서 땀을 식히거나 아니면 수영장 같은 곳에 들어가서 수영을 하면서 땀을 식히는 친구들이에요.
용수가 있어요? 용이네요, 여기.
이제 여러분들의 오른쪽에서 마지막 곰 친구들까지 만나보실 수 있었다면 이번 탐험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만나보셨던 대부분의 동물 친구들은 멸종위기에 처했던 아주 안타까운 친구들이었는데요. 하지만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이 있으면 우리 동물 친구들도 아주 행복한 날을 보내면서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현재 저희 차량은 하차장으로 진입하고 있는데요. 하차장에 있는 근무자의 안내가 있을 때까지 잠시만 자리에 착석해서 대기해 주시면 하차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